공간을 분할하고 감싸주는 시설물이 다채로운 정원. 심연 풍경입니다. 입구 좌측으로 담장이 내부 공간을 가려주고 캐노피가 아늑함을 더합니다. 좌측으로 고개를 돌리면 진행 방향이 펼쳐집니다. 캐노피가 높아지는 쪽으로 길이 이어집니다. 아늑한 입구에서 나아갈수록 점진적으로 개방되는 공간이 됩니다. 이중 옹벽을 활용하여 정원의 얕은 동산을 연출하였습니다. 정원을 양분하는 체인 커튼이 인상적입니다. 체인 커튼은 시각적 장애물로서 공간의 거리를 더욱 멀게 느껴지도록 하며 커튼 너머 공간의 시각적 분별도를 낮추어 신비감을 증대하는 역할을 수행합니다. 체인 커튼 덕분에 작은 공간에서도 심연이 연출되는 흥미로운 정원입니다. 목재와 석재를 사용한 벤치의 견고한 디테일이 아름답습니다. 기둥이 만드는 음영이 패턴을 그려냅니다. 정원 깊은 곳에는 상당한 크기의 암석들을 활용한 작은 연못이 있습니다. 캐노피 그림자가 연못의 큰 바위 등에 검푸른 선을 그립니다. 정원의 가장 깊은 곳에서 입구 쪽을 바라봅니다. 캐노피의 그림자가 연못을 더욱 신비하게 만들어주고 체인 커튼이 공간의 심도를 증폭하는 흥미로운 정원입니다. 심연 풍경이었습니다.